안녕. 아침 인사.
우리 이 동전을 어떻게 할 생각을 하자.
오늘? 아까 얼마였지?
천칠백팔십이었어. 천칠백팔십. 지금 나 일 엔 쓰고 싶거든? 일 엔짜리. 너 일 엔짜리 있어? 일 엔짜리 있어?
있는데 안 가지고 왔어, 오늘.
아, 그래? 어, 네 개밖에 없네.
동전 세 개밖에 없어서.
아, 일 엔은 못 쓰겠다. 아, 잠깐만, 오 엔 있어. 오 엔.
오 엔 있으면은 세 개 쓸 수 있어.
응, 응, 응. 갖고 있어.
응, 응, 응.
이렇게 팔, 이 엔 남아. 오십 엔.
아이, 바, 몬, 삼,
오, 사, 오, 아, 그냥 이렇게 해야 돼.
오백 있잖아, 너.
아이고, 많이 줄었어. 이제
동전 다 만지고 물티슈로 손 닦아.
다 당연하지. 그건 당연한 말씀.
안 닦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하는 말이잖아.
이 동전 겁나, 아, 우리 환진해도 되겠어, 진짜.
이게 얼마나 많아. 야, 그거, 어? 야. 와, 생각해보니까 진짜 얼마나 거쳐간 거야, 손.
나 전 세계 사람들 다 거쳐갔어.
야, 여기 국도 많이 준다.
응, 이 가격은 괜찮은데?
음. 담백해.
고소하다, 진짜로. 올릴까? 사, 이, 구, 오, 거기 있어. 구, 분명히 글씨가 다른데, 국간장, 국간장. 어, 저 사람, 저거 풀어서 먹는 것 같아. 국간장 풀어서 먹는 것 같아.
이거.
왜 다 알았어?
어.
건강해.
어?
약간 맛이 건강해.
이거? 아, 이거?
아니, 내
전체적으로?
전체적으로. 되게 건강한 밥을 먹고 있어.
그래?
왜 또 올 것 같은데, 나? 너무 맛있는데?
기름 너무 많아.
뱃살이니까. 뱃살.
당연한 소리, 당연한 걸 물어봐서 미안해.
대신,
난 그냥 그저 감, 감탄사일 뿐이었는데 너의 대답을 바랬던 건 절대 아니야.
어, 무슨 감탄사가 기름 너무 많아. 무슨 감탄사가 그래.
짜다. 감탄사.
응?
짜다.
음, 예.
달다. 감탄사잖아. 솔직히 뭐 나오든 다 괜찮거든.
음. 비슷비슷해.
어, 뭐야?
아, 너무 귀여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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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뭐야?
기본, 기본.
기본이야? 오, 보여주세요. 네, 잘했어요.
지금 거의 선물용 과자만 이만큼 샀어요.
호텔을 겁나 좋아해. 그냥 이랬던 거 사줬어. 올 것 같아.
난 좋아. 난 진짜 감동 먹어.
우사기만 샀는데 얘를 한번 사줄까?
응.
얘도 그 캐릭터 아니거든.
완전 많이 샀어.
This is no taste okay 이라는 거야.
Oh my god.
아, 뭐야?
야,
왜? 맛있어?
이거 술이야? 그냥 매실 주스인데?
헤이. 거의 다 먹어봤는데. 진짜 제일 맛있어. 뭐 먹었는데?
소위인가? 식감이 그래. 약간 내장 식감이야.
얘랑 쟤랑 똑같이 돼가지고 생긴 게 뭐가 먼저야?
어. 소혀는 배신하지 않아. 이게 어떤 게 맛있었어?
아, 솔직히 둘 다 어울려.
하나만.
근데 겨자나.
아니 얘 맞네.
나 삐져나온 줄 몰랐다.
맛있는 건 찍어놔야 돼.
맞아, 이거 개맛있어. 우롱차 들어간 술 처음 먹었어. 얘가 술맛 났나?
약간 쓴 우롱티 같던데?
응, 그냥 술맛 나.
응.
괜찮아. 이 raisin butter.
난 딸기.
소다 바닐라.
아, 되게 오래 걸리는, 오래 걸리네요. 나
아, 쿠킹크림 먹기 싫고 이건 먹고 싶긴 한데 너무 많이 하러 갔고 건포도?
티엠아이야. 딸기 먹어. 야, 너 상, 너 상큼한 거 먹잖아.
아니, 나 오늘 말차 먹어.
근데 왜 고민하고 있는 거야?
그러면 존나 섭다. 먹지 말래.
왜? 취, 어.
어, 볼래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기다려, 기다려.
도박 중독의 중요성입니다. 이거 진짜.
아, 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 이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, 알지? 어, 나도 할까? 어, 사람 지나가는데 방귀 좀 그러지 않아? 얘가 이런 느낌이었어. 저 사람 지나고 있었잖아.
아, 심지어 이거 밑에서 소리 나잖아. 내가 손 내. 안 돼. 야, 이거 신호 오래 걸려. 먼저 갈래? 어?
나 먼저 가면 니 또 헌팅 나갈 수도 있잖아. 너 근데 걔 좆되는 거야.
<laughs> 야, 나만 당해. 너도 당할 수 있어.
Shut up. <laughs>
<laughs>
나 항상 엄마한테 찍어줬던 거.
맛있겠다.
먹을만해.
양이 엄청 많아.
근데 좀 짜다.
야, 너가 짜자고 하면 난 얼마나 짤까?
짜. 아, 야, 심하게 짜가지고 깜짝 놀랐어, 나 방금.
야, 국물이 짜네.
그거 개짜지. 방금 떨어진 거. 너도 느껴져요.
아, 근데 내가 너 귀엽다. 귀여워, 너무. 에라이. 어, 여기 들어가 보자.
완전 모자만 파.
제가 이번에는 사과 주스를 먹어볼게요.
나 되게, 얘 되게 시원해 보인다.
사과물을 마셔보면 왜? 청포도 별로입니까?
별로야. 너 입 벌려봐.
어느 정도? <laughs>
내가 내가 부어줄게. 살짝만 부을게.
정말 갈증이 더 날 것 같은 맛이야.
그러니까.
아, 먹을만해.
어, 그냥 먹을만해.
먹을만한데 이게 상큼해.
근데 안 살 것 같아.
아니야, 상큼해. 나 진짜 더우면 한 번씩 사 먹을 것 같아. 약간 더위 가시기 좋은.
그래? 어, 난
와, 겁나 높긴 하다. 아.
어, 아, 그래.
헐, 개 예뻐.
진짜.
야, 보이지도 않아. 겁나 빨리 지나가.
아, 멈, 멈출 때.
안 멈추잖아. 온천 갑니다. 아, 부끄러.
어, 야. 이거, 이거 쓰지 말고 런저리 바- 그거, 그거 해주면 돼. 그냥 이 상태에서 돌리는 거지? 이거, 이거 해.
약간 열어야지.
약간 그치, 열어야 될 것 같지.
얘 플라스틱 녹아.
그러니까.
여기 초 가고 있거든. 내 핸드폰 영상. 음, 개 맛있는 냄새 난다. 뚜껑 다시 닫아.
다 각자 약간 치즈, 모나카.
어. 다시.
너는? 나 아이스바가 제일 맛있어.
미쳤네, 진짜.
거슬려 줄 수 있어.
아, 그래? 오케이. 와, 겁나 푸짐스.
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 혹시 젓가락 하나 더 없지?
응.
돌았네. 먹어야지 어쩌겠어.
맛있는 라면에 오사카야.
아, 이렇게 있다고? 맨날 너가 가져와가지고 몰랐네.
이거 가져와.
내 얼굴 안 나오고?
대박 대박 대박.
몸만. <laughs> 가, 가, 가.
그래서 왜 유행된 거야?
아, 개쪽팔려 이거.
왜 유행된 거야?
아, 사람 없어서 너무 좋다. 오늘 무조건 사진 찍어간다. 그렇게 하찮게 쳐다보지 말아줄래? 나 오늘 쌩얼이라서 굉장히 기분이 약간 이상하거든.
계란 엄청 맛있다네? 그건 뭐야? 한 피스라서 먹기 싫었더라고.
맛있을 것 같은데.
아니 제일 비싼 건데 한 피스. 시고. 진짜 배불러서 그래. 조심 못 먹었어. 너 맛있어?
안 나, 안 나, 안 나. 아, 안 들어가네, 오백.
아, 여기 있네. 여기 백이라고 써져 있잖아.
다섯 개 넣어야 되네. 될 것 같아.
야, 안 돼.
감을 서서히 다 잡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았어.
어, 진짜.
나 진짜 감 잡았거든, 방금. 나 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 뭐냐?
하지 말자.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딴 거에, 딴 거에. 이쁜 거 많잖아.
이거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이쁜 거 많잖아. 아, 야, 야, 미친 거 아니야? 한 번 더 해야 돼, 이거는.
없어. 야, 먹으러 가.
자, 우리 밖으로 가는 과정도 찍고 있나요, 지금? <laughs> 우리, 우리 레 중독자야. 이거 도박하지 마세요. 이게 도박 중독자의 뒷모습입니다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와! 야, 됐다. 됐다, 됐다.
너도 뽑아줄까?
됐다, 미쳤다.
너도 뽑아줄까? 너도 뽑아줄까? 아, 근데 그거 맛있긴 한데.
마지막에.
난 이거.
넌 그거 좋아해.
난 이거 내 취향인 것 같아. 밀면 돼. 아씨.
저희 비행기 놓쳤어요. 아, 정말. 보이시나요? 에휴. 운이 너무 좋다 했어. 여행 내내. 안 띄우면 진짜 와.
진짜 재수 없다.